자, 칠 번 문제 보는데 첫 번째 에프엑스는 현재 x, x 마이너스 일이다. 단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는. 자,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그릴 수 있는 그림은 이렇게 현재 영하고 일을 잡아줘. 이렇게. 그때 엑스엑스 마이너스 일이면 나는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줄 거야 라고 설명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쵸? 자, 그 다음에 음이 아닌 정수예요. 그러니까 음이 아닌 정수라는 것은 n이 얼마부터? 영부터 입력해라. n이 영, 일, 이, 삼 이렇게 입력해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첫 번째 n이 영이면 이때 지엑스는 무엇입니까? 영 넣어준 마이너스 일의 영승은 일이니까 요거는 에프엑스야 라고 설명되는 거예요. 요 그림이 되겠죠? 그 다음에 n이 일이면, n이 일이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지엑스란 마이너스 일의 일 승은 마이너스에 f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이 그래프를 일만큼 평행이동해 주세요. 일만큼 평행이동. 그리고 부호를 바꿔주세요. 그러면 그래프가 이제 위로 올라갈 거야. 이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똑같은 원리로 하면 삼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n이 이가 된다면 지엑스라는 것은 또 이를 넣어주면 일 되면서 여기는 f의 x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이만큼 평행이동해 줘. 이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의 그림입니다. 이거를 언제까지 그릴 거냐? 기본적으로 사, 오, 육, 그 다음에 칠, 팔까지 그려달라는 얘기예요. 현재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현재 이런 식의 모습을 띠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현재 이것이 y equal 지엑스다. 그랬더니 현재 여기서 설명이 있어요. 에이치엑스를 그려달라. 에이치엑스는 뭔데? 근데 절대값 옆에 x관계식이 또 있어요. 그러면 이 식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지엑스가 영보다 같거나 작다면 이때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여기는 이지엑스야. 그 다음에 지엑스가 영보다 같거나 크다면 내가 양수니까 합쳐주면 우린 영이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지엑스가 영보다 같거나 작아요. 지엑스가 영보다 같거나 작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지엑스 합쳐주면 마이너스 이지엑스입니다. 설명이 될 거고 지엑스가 영보다 같거나 클 거라면 그때는 플러스 나올 테니까 합쳐주면 영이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이해 갔죠? 그래서 현재 이 그림을 그대로 따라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럼 요걸 그대로 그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중에서 영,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돼요. 그리고 그 중에서 나는 사를 경계선 볼 거야.
이때는 음수가 나오는 것은 몇 배라? 두 배 해주세요. 음수 나오면 두 배. 그리고 양수 나온 건 영이에요. 그럼 여기는 영, 영, 여기는 두 배 이렇게 되는 거죠. 지엑스가 음수면 마이너스 이지엑스예요. 양수 나오면 영이고, 그러면은 여기는 음수니까 이걸 두 배 해주고 부호를 꺾어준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영, 그 다음에 이렇게 영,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y는 에이치엑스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예요. 자, 내용은 끝났습니다. 자, 그랬을 때 현재 질문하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 싹 지워주고요. 현재 이 내용대로 따가봤더니 영부터 팔까지 구간이 있어. 근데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알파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 에이치티디티 얘가 영보다 같거나 큰 거예요. 자, 우리가 앞에서 봤던 오 주차 때도 봤던 거지만 여기 정적분을 표시된 함수가 나왔는데 여기가 뭐 나왔다? 상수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절대로 미분하면 안 된다. 이거는 단순하게 해석하는 문제야. 정적분 해석 잊지 말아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는 현재 무슨 값? 알파의 최소값. 알파의 최소값. 알파에 대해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최소값을 뭐라고 할 거야? 그러면 A라고 해줘. 최대값은 뭐야? 라고 한다면 이것은 large A라고 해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해석을 해달라는 얘기가 뭐지? 라고 한다면 결국 이 말의 의미는 이렇게 되는 거죠. 살짝 좀 옮겨올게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부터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라고 한다면 첫 번째, 만약 x가 알파보다 같거나 커. 그때는 그냥 알파에서 x까지 어, 기본적으로 에이치티디티로 해주면 되겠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알파보다 크면은 무조건 냅둬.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의 값이 무조건 영보다 같거나 커야 한다. 두 번째, x가 알파보다 같거나 작아. 이때는 위아래를 바꿔야 되니까 x가 알파랑 바꿔주면서 마이너스가 붙어요. 이렇게. 자, 그런데 얘가 영보다 같거나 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넘겨준다면 x에서 알파까지 에이치티디티는 음수가 나와야 돼. 즉, 나를 기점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알파보다 x가 작다면 이쪽의 넓이가 음수 나오면 되고 이쪽은 무조건 양수 나와야 한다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알파가 어디다 잡아볼까? 한번 생각해 보자고. 알파가 여기야 라고 하면 시작과 동시에 뭐가 돼요? 음수 음수 나오죠. 나는 시작과 동시에 영보다 같거나 컸으면 좋겠대요. 그쵸? 시작과 동시에 영보다, 아, 미안. 여기가 같거나 작다였어요. 쏘리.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가 영보다 같거나 작았으면 좋겠어.
그러면 여기도 영보다 작거나 작았으면 좋겠고 여기는 영보다 작거나 컸으면 좋겠어. 그러면 다 끝났죠. 이제 우리가 확인할 것은 나를 기점으로 이쪽 갔을 때는 음수나 영 나와야 돼. 그럼 여기 잡아주면 어떠니? 현재 여기를 large, 현재 여기를 간단하게 K라고 잡아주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K, K 이렇게 되겠죠? 크기는 같을 테니까. 그러면 음수, 음수 요거랑 해도 마이너스 K, 여기까지 해도 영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있으면 돼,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얘보다 조금 더 커지면 어떻죠? 그러면 이쪽에서도 음수 나와주면 양수, 양수 하면서 이제 음수가 영보다 작거나 작다는 게 깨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안 돼. 여기도 안 돼. 여기도 작은 쪽은, 작은 쪽은 양수 나와야 되는데 여기선 나오질 않죠. 아, 그럼 영이겠구나. 그러면 또 안 돼. 그럼 여기도 안 되고 안 되고 여기도 안 되죠. 양수부터 나오니까. 하지만 여기는 어때요? 오른쪽으로는 영보다 작거나 작다. 오케이. 이쪽으로는 영보다 작거나 크다. 오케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되는 게 현재 여기 있는 전체 K 값은 몇 개야? 라고 한다면 알파는 영하고 칠, 팔이 가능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값은 영, 최대값은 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같은 요령으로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볼게요. 현재 베타에서 X까지, 베타에서 X까지 에이치티디티가 뭐였으면 좋겠어? 그러면 요것이 이번에는 영보다 작거나 컸으면 좋겠어. 그러면 최소값을 뭐라고 하자? small b라고 하고 최대값은 large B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야. 그럼 현재 이 과정도 x가 베타보다 작거나 크다면 현재 이때는 베타에서 x까지 에이치티디티가 영보다 작거나 커라 이 뜻인 거고요. 작은 쪽에서는 앞에 있는 내용 참고해서 바로 갈게요. x에서 베타까지는 에이치티디티는 영보다 작거나 작다. 이쪽으로는 양수, 이쪽으로는 음수 나와야 돼요. 그러면 되는 값이 누구야? 라고 한다면 바로 여기. 그쵸? 여기서부터 하면 양수 가능하죠. 이쪽은 다 음수고요. 그래서 되는 값이 누구야 하면은 삼, 사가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요 값은 삼, 여기는 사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것처럼 A 플러스 B분의 현재 A 플러스 B분의 small a 플러스 B분의 large A 플러스 B가 뭐야? 그러면 여기는 영, 여기는 팔, small b는 삼, large B는 사. 그러면은 삼분의 십이니까 정답은 사. 그래서 이 문제는 단순하게 해석만 잘 요구해서 왼쪽 오른쪽 그 부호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